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의 이 소위 말하는 뒷심이 대단합니다. 오늘 이 통합 콘텐츠 랭킹을 발표하는 회사 이 키노라이츠라는 곳이 있는데요. 키노라이츠에서 삼월 사 주차 통합 콘텐츠 랭킹을 발표했는데 거기에 우리 임영웅님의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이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. 일 위는 보물섬, 요건 에스비에스의 드라마죠. 네. 그 제가 지금부터 우리 임영웅님의 콘텐츠에 소위 말하면 우리가 몰랐던 뒷심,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와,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이걸 한번 보실까요? 우선은 이 키노라이츠라는 데가 뭔가를 좀 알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키노라이츠라는 거는 여기를 쭉 보니까는 우리나라에 있는 그 오티티, 그러니까 넷플릭스, 뭐 티빙, 왓챠, 웨이브, 뭐 디, 디즈니 플러스 이런 오티티하고 또 영화, 그리고 티비 드라마, 이런 모든 부, 프로그램, 티비 프로그램 이런 걸 모든 거를 가지고 평가를 해서 평가를 해서 서비스를 하는 건데, 여기 보시다시피 넷플릭스, 웨이브, 에, 티빙, 왓챠 어떤 서비스에서 볼 수 있는지도 알려주고 하는 키노라이츠라는 이 프로그램이 있다고 합니다. 여기서 매주 이렇게 발표를 하는데 임영웅님의 콘텐츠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이 위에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 넷플릭스로만 보면은 넷플릭스로만 보면은 우리 임영웅님께 삼 위입니다. 삼 위인데 오티티와 모든 걸 다 통합해서 종합 성적을 내니까 이 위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난 이게 어디서 나왔느냐 궁금했어요. 그런데 보니까 우리 임영웅님의 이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 영화가 넷플릭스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더라는 거예요. 보겠습니다. 지금 이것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대로 에, 트렌드 랭킹의 전체를 봤을 때 우리 임영웅님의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이 위에 가 있죠. 보물섬이 일 위입니다. 이 보물섬은 어떤 프로그램인가 봤더니만은 요즘 에스비에스에서 뜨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뭐 박형식, 허준호, 홍화연 이런 분들이 주연으로 있는 드라마라고 합니다.
드라마인데 이 드라마가 지금 몇 회차요? 꽤 회차가 한 구 회, 시청률이 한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고 하네요. 네. 그런데 이것이 지금 이 전체 방송에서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다 합쳐봤을 때 요게 일 위고 우리 임영웅님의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이 위로 올라가 있고 폭삭 속았수다가 삼 위에 있네요. 근데 넷플릭스에서 시리즈물로서는 폭삭 속았수다가 또 일 위잖아요. 이렇게 매 그 오티티마다 다 틀린가 봅니다. 그 다음에 요게 어디냐면요. 넷플릭스 제가 보여드렸잖아요. 넷플릭스에서는 지금 우리 영웅님께 이 위, 폭삭 속았수다가 삼 위입니다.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왔냐면은 임영웅님의 그 넷플릭스 이거는 영화로 들어가 있고 내 폭삭 속았수다는 시리즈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분야가 다릅니다. 예, 분야가 다르고 경쟁 관계가 아니에요. 분야가 다른데 아무튼 여기에 지금 이렇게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걸 보니까는 지금 쿠팡 플레이 있죠? 쿠팡 플레이에서도 우리 영웅님의 영화가 이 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지 뭐 나 혼자 산다도 있고 히든 페어링 뭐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우리 영화가 임영웅님 영화가 지난번에 쿠팡 플레이에도 가서 틀어져 있기 때문에 거기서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또 있더라고요. 웨이브. 웨이브에도 가니까 우리 영웅님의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이 또 웨이브에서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와, 이렇게 오티티에서도 상당히 폭넓게 지금 영웅님의 영화가 보여지고 있더라 이런 얘기입니다. 요건 또 어디입니까? 왓챠. 왓챠에서도 지금 영웅님의 이게 이 위로 올라가 있죠. 왓챠에서도 올라가 있고, 네, 지금 넷플릭스에서는 이렇게 삼 위로. 그러니까 이 오티티 시장 또 티비 시장이 보통 경쟁이 심한 게 아닙니다, 지금. 그러는 가운데서 지금 넷플릭스에서 우리 임영웅님의 영화가 삼 위로 들어가 있지만은 이것을 통합했을 때 넷플릭스, 웨이브, 왓챠, 뭐 다른 거 오티티 시장 다 합치고 티비까지 합쳤을 때도 우리 임영웅님이 이렇게 당당하게 이 위에 가 있다. 대단한 거 아닙니까? 네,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. 진짜 우리 임영웅님을 기다리는 마음, 아마 팬들의 마음은 이 기다림이 간절하다 보니까 이렇게 곳곳에서 우리 임영웅님의 마지막 이 영화 보는 즐거움으로 지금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빨리 우리 영웅님 영화가 나왔으면 또 아, 새로운 콘서트가 새로운 이집 앨범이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져봅니다. 네, 오늘 오후에 올라온 뉴스 가운데 몇 가지를 찾다 보니까 네, 요런 보물섬 콘텐츠 일 위, 임영웅 이 위 요런 것을 제가 보게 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. 영웅님이 대단하다는 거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 아니었나 싶어요. 네. 건행 건행.